흥진이랑 뽐뽐! 친구들 안녕! 흥진이에요. 오늘도 흥진이가 재미있는 율동 가져왔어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율동에서 나오는 동물의 이름은 도토리를 먹는 동물이에요. 맞아요. 다람쥐예요. 꽁이씨, 다람쥐 노래 한번 배워볼까요? 오늘 아기 다람쥐 또미 율동을 배워볼 거예요. 그럼 흥진이랑 한번 떠나볼까요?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흥진이랑 꽁이랑 뽐뽐!
쪼로로롱 산새가 노래하는 숲속에 예쁜 아기 다람쥐가 살고 있었어요. 울창한 숲속 푸른 나무 위에서 아기 다람쥐 또미가 살고 있었어요. 야호 랄라 노래 부르자. 야호 숲속의 아침을 야호 랄라 귀여운 아기 다람쥐 또미. 끝!
우리 귀여운 아기 다람쥐 또미 율동 한번 배워볼까요? 아기 다람쥐 또미 율동 포인트! 빠밤! 첫 번째, 우리 노래는 손가락을 다 펴서 피리 불듯이 간질간질 해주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 아기 다람쥐 또미 손을 가슴 위로 모으고 어깨를 으쓱! 아기 다람쥐 또미 좀! 세 번째, 야호! 이 부분을 신나게 뛸 거예요. 두 손을 벌려서 야호! 야호! 친구들, 아기 다람쥐 율동 포인트 세 가지 잘 배웠나요? 그럼 우리 잘 기억하면서 다시 해봐요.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흥진이랑 뽐뽐!
쪼로로롱 산새가 노래하는 숲속에 예쁜 아기 다람쥐가 살고 있었어요.
울창한 숲속 푸른 나무 위에서 아기 다람쥐 또미가 살고 있었어요. 야호 랄라 노래 부르자. 야호 숲속의 아침을 야호 랄라 귀여운 아기 다람쥐 또미. 끝!
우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흥진이는 이제 다람쥐만 봐도 아기 다람쥐 또미 율동이 생각날 것 같아요. 친구들도 그럴 거죠? 아기 다람쥐 또미 짠! 그럼 흥진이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율동 가지고 찾아올게요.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다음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 뽐뽐!
구독과 좋아요 뽐뽐.